내 심랑 자랑 한번 할까요?
자랑이요?
예.
왜요?
많이 심라 그래 내가. <laughs> 우리 손님들 준다고 예.
예.
약 안 치고 싱싱해갖고 막 멀쩡히 하십니다.
예. 어.
남편 선화 씨의 텃밭 자랑 좀 들어볼까요?
요거는 배추, 양배추, 요거는 시금치, 요거는 고추, 대파,
가도 가도 끝이 없습니다.
요거는 대봉, 홍시 만드는 석류, 석류인데 이게 지금 이제 앞으로 많이 열김들.
예. 석류.
일 년 내내 땀 흘려 손수 가꾼 농작물 자랑에 신이 난 남편.
아주 맛있다. <laughs> 꿀맛이네.
선화 씨의 행복한 텃밭. 채소면 채소, 과일이면 과일, 약 스무 종류로 꽉 차 있습니다.
항상 행복하고 막 웃음이 절절 나옵니다. <laughs> 저는 땅을 많이 샀어요. 돈 벌어갖고 우리 사람들 맨날 뭐 개이고 <laughs> 지금도 많이 사서 뭐 굽니다. 예, 그래도 나는 자 말고 뭐 삶이 땅이 이렇게 행복하고 든든하고
아저씨가 땅 욕심이 있어가 그게 한 이천 몇백 평 되는데 또 어령에 소박 가게 또 이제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이 건물 한 삼십억 정도 받습니다.
한평생 메밀국수를 만들어 쌓은 자산은 가게와 토지, 집을 합산해 약 삼십억 원. 매일 아침마다 부부는 메밀국수 고명에 올릴 채소를 직접 재배하는데요. 손님들에게 건강한 메밀국수를 대접하기 위해 무공해로 키웁니다.
그게 심각해도 안 돼요. 사십 년을 이 짓을 하니. 그러면 나도 좀 편안한데.
한평생 하던 방식이라 바꾸기가 쉽지 않죠.
그런 거 보면 참 좋습니다. 신기합니다, 신기해. <laughs>
근데 어머니 옆에서 계속 잔소리하는데 왜 이리 많이 씹어냐고 이러.
맞아요. 많이 먹혀도 뭐, 나 그래도 좋아해. 그래도 <laughs> 아, 오늘도 노래 부린다.
안 하고 심기만 심고 뭐 가리고 이런 건 내가 다 하니까 뭐 힘들어.
<laughs>
세월이 갈수록 힘에 부치지만 포기할 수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.
심나게 좋지.
좋지 뭐 싱싱한 거 먹고.
아니, 너는 얼마나 신선하고 또 손님도 맛있고, 이거 신나면.
응. 예. 항상 고생하는 거 아니고. 가는데 일을 좀 너무 시키네.
힘들다 힘들다 소리하며 참고 한 세월이 벌써 사십 년입니다. 고명에 올라가는 채소를 재배뿐 아니라 손질까지 직접 하는데요.
이게 다 음식 배합이다, 배합. 메밀만 아무리 유명하다 해도 메밀만 삶아가지고 아무도 안 먹지. 그러니까 이게 딱 보기도 좋고 맛도 있고 또 건강에도 좋고.
온 메밀국수 고명에 들어갈 채소 손질을 마치고 이번엔 냉메밀국수에 들어가는 재료를 다듬는데요. 힘들어도 신선함을 위해 당일 사용할 고명은 그날 손질을 합니다.